어떤 자식이야. 그렇지. 모르는 애야. 어, 완전 생, 생 모르는 애거든요. 완전 좋아. 실수하지 마. 깔끔하게 가자. 깔끔하게 가자. 아! 아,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쟤. 뭐야. 아, 왜 하필 또 퓨즈집이야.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십삼 일에 금요일, 그지 같은 금요일, 진짜. 왜 나는 나오면은 퓨즈집이냐? 어? 편하게 좀 파밍 좀 합시다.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야? 아, 얘 벌써 문 따잖아, 지금. Oh no! Somebody help me! Jason is here. No! Jason is here. Somebody help me! 아! 아, 걸려 부른데? 걸려 부르다? 걸려 부른데? 무 가지고 무, 무 가지고 가겠다. 무. 쟤 나한테 왜 이래? 아, 조대야 부르죠? 어그로 나한테 끌려버렸거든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 후 라라라라라라라 후. 아, 아파요. 나한테 왜 이러냐? 너도 오늘 나 처음 보잖아. 그렇지. 딴 데 가시라고요. 가던 길 가세요. 가, 꺼져. 후. 빰빠밤빠밤. 뭐 하는 거야 이거?
You like that, asshole?
칼로 때려야 돼, 칼로. 벤치 가지고 깝치지 마. 벤치 가지고 깝치면 안 돼. 칼로 때려야 돼 이거. 아, 빨리 일단 춤춰. 빨리 쟤 딴 데, 딴 데 못 가게. 아, 딴 데 못 가게. 빨리 춤추라고, 춤추라고.
Why won't you fucking die?
춤춰, 춤춰 빨리. 우, 우, 아!
나 뽀사졌어 지금. 무기 없음. 나 못 살려줌. 안돼! 안돼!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덤앤더머야? 미래 medikit도 안 갖고 온 거야? 정말 가지가지 하시네요. 템 없나? 어, 뒤졌네 이미. 아, 저 사람이 죽어버렸는데. 아, 이렇게 둘이 죽으면 안 되지. 잠깐만, 토미는 불러놨는데. 아니, 이 양반들아, 남자 두 명이서 뭐하고 죽은 거야? 에? 아니, 가면 하나도 못 벗기고, 죽- 못 벗기고 죽을 거면은 가서 엄마가 되던가. 이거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도대체? 에? 뭐 남정네 두 명 지금 하는 게 없구만, 하는 게. 어, 칼이다. 퓨즈란 열쇠네. 쓸데없는 퓨즈란 열쇠는 왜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에? 제가 좀 똥컴이라서. 야, 말했지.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어? 하지마. 뭘 하려고 하지 마요, 님은. 아, 엄마 스웨터 누가 입고 왔는데 누구세요? 이 엄마 누구야? 아, 이 사람 뭐야?
Kill Jason.
아, 중국인 있었어.
Kill Jason.
그렇지, 둘이. 아, 뭐야, 뭐야, 뭐야. Yes, we together. Kill Jason. We can do it. Where?
Hey, you item. Hey, you item.
아, 포켓나이프 하나 주셈.
Okay.
나이프 하나 주셈. 내가 벗김. Where is Jason?
Jason, Jason, you. Jason what? Jason what?
음.
Who is that?
Who is that?
God, I can't look. A person?
Where are you, Jason? 어, 제이슨. 에이, 제이슨!
Oh, Jason.
제이슨! 아, 아, oh my god. Sorry, sorry, sorry. 춤출라다가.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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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나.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야 내가 죽을 수 있어, 이거. 제이슨! 제이슨! Hey! Sheridan?
Shall we dance?
Mad out, mad out.
후! 우후후후후. 우후후후후.
Okay, okay.
Shall we dance? 마스크, 야, 엄마! 엄마 뭐 하는 거야, 엄마? 도대체 뭐 하세요, 엄마?
Q, Q, Q.
니가 큐를 쓰세요! 엄마! 에이, 스웨터 쓰라고!
What? What?
What?
Listen.
What? What?
What?
What?
What?
What?
<laughs>
웃기니? 웃기냐고. 아, 쟤 지금 버그 걸린 듯. 스웨터 안 써지나봐.
Oh my god, Jason out.
무엇이, 무엇이 oh my god이요. 정말. 벗어. 헤이. 옷 벗어. 내놔. 저 어떡하냐, 저거? 버그 걸린 것 같은데? 버그 걸리거나 아니면은, 아니, 아까 큐큐 하던데. 뭐하냐? 구경, 템 볼 때가, 어? 지금 템, 템 볼 때니, 지금?
Oh, bug game.
지금 템 볼 때야? 야, 이 새끼야. 저 때 지금 막이 지금 템 볼 때냐고.
Oh my god, bug game. Bug game.
뭘, 뭘 빡규야, 빡, 막규? 말이나 똑바로 해, 말이나 똑바로. 버그 걸렸다고? 무슨 버그? 멈춰있는데 다? 뭐죠? 방 터졌나요?
Oh, bug game, bug game.
아, 이거 버그야? 와, 버그를 몰고 다니네.
Oh my god.
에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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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어, 어, five minute, 어, 음, 기다려. 어, 제이슨, 어, 제이슨, 어, we together, 제이슨, come here. 오케이?
Oh, bug game.
뭐, 빡게임이야. 뭐, 무슨 말 하는 거야? 빡게임이야? 쟤 뭐라는 거니? 자꾸 빡겜 빡겜 거리는데? 제이슨이 잡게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제이슨, 근데 제이슨 도망갔잖아. 지금 제이슨 안 와. 아, 정말 막판 너무너무 이상하게 흘러가 버렸네. 갑자기 어디서 이상한 중국인이 지금 엄마 스웨터 입고 와가지고, 뭐야, 또 뭐야? 뭐야, 얘. 이거 왜 줘, 갑자기? 뭐야? 뭔데? 도끼 왜 주고 가는데? 뭐요? 이상한데, 여기 방?
이상한데. 어, 방 상태가 안 좋은데. 제이슨 또 어디 갔냐? 얘 파업했니? 아, 정말 집안꼴 잘 돌아간다 진짜. 엄마는 버그 걸려서 서랍만 보고 있고, 응? 제이슨 도망가가지고 어디인지도 모르겠고. 정말 집안꼴 잘 돌아간다 아주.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뭘 해야 돼? 그럼 나 뭘 해야 돼? 뭘 해야 되는 거니? 응? 어, 제이슨 어디 간 거니? 그냥 이십 분 버티려고? 게임 왜 하니? 엄마 어디 갔어? 엄마 나갔어? 집안꼴 잘 들어가네 진짜. 가출이야 이제? 어, 오잖아 이제. 엄마, 엄마 죽으니까 온다. 일로와. 들어와. 아, 그 포켓나이프. 아, 왔다 왔다. 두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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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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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담 따담.
Like that, asshole!
음, 뭐야? 저건 또 뭐야? 갑자기 잘 오다가 왜 간판에 왜 박아? 난리 났구만 아주. 가자 가자. 왜 내려 또? 쟤 이상해. 쟤 술 취했어 저거. 어, 제이슨도 이상해 지금. 이상하다니까 지금 상태가 다 메롱메롱해. 토미 가서 빨리 쪄요.
It worked.
아!
It worked.
아! 뭐야? 토미가 왜 죽어? 아! 늑대님 어서와요. 잘 자요. 아, 이게 뭔 일이요. 에, 뭐하고 돌아다니는 거 도대체. 어? 도끼는 왜 준 거고, 차는 왜 오다가 간판에 쳐 박아가지고 이 사단을 만드는 거야. 다 니 때문이야 다. 아니 아까 그 엄마 때문이야. 제이슨 엄마. 다 이 모든 게 제이슨 엄마 때문입니다.
시속 영 킬로미터로 사망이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 안타깝다. 안타까워. 그 와중에 잘 도망가. 지금 칠 분 삼십 초지. 아까 퓨즈 넣을걸. 아, 아까 퓨즈를 넣어버릴걸. 아, 제이슨 죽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단 말이죠. 겁나 스마트한데 문 부시고 다니는 게 제이슨? 뭐야? 이상해. 봐봐. 총을 버리고 야구바따를 들었어. 그리고 다시 총을 들어. 자신감이 있었던 건가? 나는 어, 때릴 수 있다는 자신감? 오, 심리전. 오, 다시 들어요. 야, 숨은 제야의 고수인가 이거? 잘 쓰면 야구바따가 좋지 않나요? 보통은 야구바따를 쓰고 총을, 아니, 총을 쓰고 야구바따를 주우니까. 까꿍 하고 있다. 까꿍. 그렇지. 어, 얘 잘 도망다닌다. 음. 칼찌 있고요. 근데 오 분, 육 분을, 육 분을 못 버티지. 버티나요? 어, 맞아. 스태미나가 적어가지고 잡히게 돼 있어요. 이걸 설마 쏘고 차에 타면은 시간이 안 되지, 멍청아. 타기, 타기 직전에 쐈어야지. 진짜 둘이 애증관, 뭐지? 그, 둘이 막 잘 논다, 정말. 잘들 논다.
오, 오. 어, 이렇게 허무하게 죽을 거면 빨리 뒤지드. 아, 죄송합니다. 빨리 죽든가. 이 뭐하는 짓이요 이게. 도, 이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That's my good boy. Mommy has a reward for you.
아, 제가 차를,
Come home, sweetie.
차를 안 끌고 왔으면 됐거든요. 제가 차를 끌고 와서 그 차를 타려다가 토미가 죽고, 토미가 죽으면서 내가 낙동강 오리알이 돼버려서 어쩔 수 없는 마이너스 백십사 점 뭐야. 아, 토미! 토미가 왜 죽었을까? 정말 어이가 없죠? 제이슨 잡고 방종 잡은 걸로 칩시다. 제이슨 잡으려다가 내가 잡겠어. 내가 잡히겠어 이러다가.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